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지금 딱 5시, 딱 5시네요. 오늘 6시부터 작업이 있어서 5시에 출발을 했어요, 아침에. 요즘 너무 덥죠? 일하시는 분들 힘내세요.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아침 6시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뭐 오래 하는 작업은 아니고 간단 작업인데 6시부터 작업을 합니다. 일찍 하고 빨리 끝내고 쉬어야 돼. 낮에 쉬어야 돼. 이거 너무 더워서 이거 못해. 쉬어야 돼. 준비하시는 분들이 스카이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죠. 차도 뭐 많아졌고. 한 분 이런 분이 있었어요. 저희가 이제 뭐 물론 제 구독자는 아니고 이제 친구 뭐 아니면 뭐 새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은 문의가 있어요. 뭐가 제일 많냐? 얼마 벌어요? 월 평균 얼마를 벌어요? 뭐 차값 띄고 못 띄고 얼마 벌어요? <laughs> 다 똑같은 질문이에요. 다 그렇게 얘기하죠. 못 뛰고 못 뛰고 뭐 얼마 남아요? 그렇게 말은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뭐 틀리죠. 사람마다. 누구는 얼마를 벌고 누구는 얼마를 벌고 뭐 하기 나름이니까. 뭐 일 많은 사람들은 진짜 월천 번다고 하고 그냥 기본 평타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한 달에 한 20개 해야지, 이제 뭐 20개 이상은 해야지 1,000만 원씩 이상 갖고 가고, 뭐 10개 하는 분도 있고 15개 하는 사람도 있고 하기 나름이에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번다 많이 번다 뭐 쉽게 번다 라는 그렇게 뭐 얘기를 들으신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접하고 뭐 돈만 있어서 뭐 차만 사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어려워요. 아무래도 쉽게 먹는 것도 아니고 쉽게 돈 버는 일이 뭐 없잖아요. 있으면 저도 그거 하고 싶네요.
아침에, 이게 아침이라 그러나 이제 뭐 새벽, 예? 뭐 아무튼 뭐 아침에 일하고 이제 오전 거 일 나오면은 뭐 하나 해주고 오후 거는 안 해. 자야 돼. 집에서 쉬어야 돼. 너무 더워. 40도, 40도. 아, 체감온도가 40도는 될 거야. 진짜 너무 더워. 어제는 쉬었는데, 쉬는 날이 이제 뭐 쉬는 날이보다는 이제 뭐 병원 갈 일이 있어서 쉬었는데 너무 더웠어요. 야, 이런 날 일하시는 분들 대단하다 생각은 했는데 너무 더워요. 더운 날은 맹간이 좀 해야 돼. 맹간이. 원래 나라도 맹간이 쉬면서 쉬엄쉬엄. 그리고 이게 이 제 차가 이게 뭘 했어. 차에다가 뭔 짓을 했는데 차가, 어우, 이 차가 페달 놔뒀는데 그냥 밟았다 지금 여기 살짝 오르막길에서 가다가 봐보세요. 이따 평지 밟았다 뛰었는데 속도가 그게 안 떨어지고 계속 가네 이거. 씨, 뭐야 이거. 내 차. 지금 새벽 아침 6시 10분. 네. 지금 여기가 7층 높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7층 높이인데 제 차가 3.5 단축 290. 네. 딱 맥심은 full max 작업은 아니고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지금 옆 작업으로 해서 지금 보자. 예, 21.4m 찍히네. 예, 요만큼. 이게 사람 이 장비 하다 보면 이 욕심이란 게, 아, 여기서 바가지 만약에 좀만 더 나갔으면, 좀만 더 나갔으면, 이래서 이제 단축해서 이제 320 가고 싶은 욕심이 좀 있죠. 그리고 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뭐 320. 근데 또 좁은 골목이나, 예, 그런 데에서는 또 290 단축이 좋고. 제가 아침에 이제 먼저 왔어요. 먼저 와가지고 자리를, 해 뜨고 있어. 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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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다가 자리를 잡았는데, 먼저 와서 잡았는데 차가 이제 여기 주차 타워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다고, 차가 왔다 갔다 한다고 피해가 된다 그래서 자리를 옮겼어요. 위로 주차장 이렇게.
여기서 밑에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높이네. 아, 이분들도 진짜 열심히 하셔. 일찍. 예. 290 단축으로도 웬만한데 그냥 할 수는 있는데, 이제 장비 하다 보면 이제 욕심 때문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긴 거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마 저뿐만이 아니겠죠? 다들 그러실 거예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사장님도 안전운전 잘해주시네.
예?
안전관리 이렇게 잘해주셔.
아, 잘해드려야죠.
아유, 굉장히 오래간만에 안전관리
아, 어제 그 동생이랑 저랑 비슷한 스타일인데 그 동생도 되게 일을 잘해요.
네. 맨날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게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저렇게 높지도 않고 한 3층, 4층 이런 데서 맨날 흔들거리면서 이랬거든요.
아, 진짜.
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네. 네.